대성산업이 최근에 이제 고속터미널 재개발 후발주자로 이제 움직이다가 지금 천일고속과 이제 동양고속이 먼저 이제 급락한 상황 속에서 이 종목 잘 버텨주다가 오늘 이제 투자 경고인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열이 풀리고 지금 이제 매매가 이제 본격적으로 정상적으로 거래가 재개된 이런 상황 속에서 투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움직임에서 지금 이 종목이 이제 시세가 이제 끝난 건가 굉장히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제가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이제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동안 이 종목을 끌어왔던 세력들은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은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이런 모습 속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이런 부분이 좀 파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지금 이 종목을 다시 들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지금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라면은 지금 대성산업을 흔들리지 않고 잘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절대 겁낼 필요가 없고, 여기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본전을 찾으려고 주식을 시작하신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큰 돈을 이제 벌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다 하셨을 건데요. 그런데 올라가는 종목을 이렇게 따라 붙었을 때 왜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지지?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더 크게 갈 줄 알고 샀는데 이상하게 내가 사면 이제 떨어지는 경험을 하고 계실 겁니다. 미래를 알 수 있다라면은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에서 이제 버티겠지만 당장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큰 돈을 버는 과정이 결국 쉽지만은 않다라는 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굉장히 일찍부터 주식을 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이제 벌써 이십 년이 넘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이십 년 동안 이제 주식을 해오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엄청난 세력이 붙어서 상승세를 제대로 탄 종목을 잡았을 때 결국에는 큰 돈을 벌어다 줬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매매가 잘 되지 않고 꼬이셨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앞으로 수익을 크게 터뜨릴 수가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이천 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이천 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이십팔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만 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대성산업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누른 이후에 다시 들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드리기 전에 지금 이 위치에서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여러분들 대성산업 보실 때 거래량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거래량을 왜 봐야 되냐면 이런 봉들은 계속적으로 세력들이 속임수를 지금 쓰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거래량, 돈의 흔적은 속임수를 절대 쓸 수가 없거든요. 차트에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돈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대성산업의 십일월 말부터 엄청난 대량 거래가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러한 대량 거래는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거래였어요. 기존에는 거래가 아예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거래를 터트리면서 지금 점진적으로 거래가 더욱더 지금 터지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중요한 거는 지금 대성산업이 계속적으로 이제 오를 때 거래를 터뜨렸다가 지금 누르는 상황에서는 계속 거래를 줄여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조정을 보이는 이 기간 동안에 지금 거래가 이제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밑에서부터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여기까지 이제 종목, 물량을 이제 모은 거거든요. 자, 그런데 물량을 모아놓고 지금 이제 거래를 터뜨리지 않고 지금 이 종목을 의도적으로 지금 누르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물량은 아직 움켜쥐고 빠져나갈 지금 틈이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면은 결국에는 대성산업을 다시 들어 올리겠다라는 걸 이제 암시를 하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동평균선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는 이동평균선이 계속적으로 이제 다 모여 있었어요. 자, 그런데 거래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하니까 이동평균선들이 정별로 모두 바뀌면서 지금 백이십의 이동평균선과 육십의 이동평균선, 중장기 이동평균선이 밑에서 이제 흐름을 잡아주고 지금 이십일선을 최근에 지지를 하는 모습이 좀 보여준 상황 속에서 지금 십일선에서 밑꼬리가 달린 오늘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동평균선의 정별을 만들어 놓고 상승 추세를 좀 지키려고 하는 세력들의 강력한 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진짜로 대성산업을 이제 끌어갔던 세력들이 다시 위쪽으로 올려주기 위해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이 부분 이제 분석 드리기 전에
이제부터는 무조건 이제 원칙을 지키시는 게 이제 중요한데, 내가 매수를 한 순간에 이 종목을 왜 샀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종목 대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병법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병법이 뭐냐면 숨은 재료가 있어야 이제 종목이 추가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시장 전망을 이렇게 다 해놓고 산업 분석을 이제 해놓으니까 이 종목을 이제 쥐락펴락하는 이제 메이저 투자 주체가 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메이저들이 샀으면 무조건 이제 평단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의 이제 매수 가격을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단가를 계산을 다 해놓고 기업 가치 평가를 다 끝낸 후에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이제 예상 목표치를 잡아놓고 이렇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실전으로 넘어간다라는 게 뭐예요? 상승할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락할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놓고 실시간 종목 움직임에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금, 투자금이 다 다르고 내가 주식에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다 다른데 언제까지 내가 이 물량을 들고 있을지, 돈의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 다 다르실 건데, 그것조차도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일단 모든 상황을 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 안에다가 요약본으로 강력한 이제 병법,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두 장짜리 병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를 먼저 하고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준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으로 가는 길을 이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바로 나눠드릴 거니까 지금 칠이라고 최대한 이제 빨리 쓰셔가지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병법 자료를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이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지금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터지기 전에 이제 잡아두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사 한 방으로 몸 안에서 항암제를 생산해내는 꿈의 항암제 기술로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 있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항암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이제 기술 수출이 터지게 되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오르는데, 작년에 이제 알테오젠이 머크사에 기술 수출을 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천 퍼센트 넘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리가켄바이오 같은 경우 얀센의 이조 이천억 원 기술 이전 이슈로 지금 사백 퍼센트 넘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이디씨 이중항체 항암제 관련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바이오 종목이 이제 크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터지는데, 반짝 짧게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길게 터집니다. 그 어떤 섹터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앞으로 크게 터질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이제 사보셨으면 좋겠는데, 우선 이 치료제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 먼저 카티 치료제가 있었는데, 환자에게 투여를 하면 십사 일 동안 몸 안에서 항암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였고, 이전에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혈액암 환자가 이 치료제를 딱 한 번만 맞았는데 두 달 만에 암이 모두 없어졌어요. 엄청난 치료제죠. 그런데 이전에는 억 단위로 비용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체내 합성 카티 치료제는 정맥에 주사 이제 한 방만 맞게 되면 하루 만에 몸 안에서 항암제를 이제 생산을 해내는데 이 항암제가 이 주간 몸 안에 돌아다니면서 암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거기다가 가격도 확 낮아졌는데 에프디에이 문턱까지 낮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접근 장벽을 완화하기로 에프디에이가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모두 눌러주시고요. 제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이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은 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무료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터지기 전에 이 천 원대에 있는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께서 꼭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대성산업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대성산업이 지금 최근에 주가를 이제 눌러놨다가 지금 여기서 밑꼬리를 빠르게 달고 이제 올린 상황 속에서 다시 주가가 이제 눌려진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십이월 십육일부터 지금까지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평단가를 이제 얼마에 잡아놓고 이 종목을 흔들고 있는지 파악을 해보는 게 지금 급선무거든요. 자, 그래서 증권사 창구를 들여다봐야 되는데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이제 흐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메릴린치 창구부터 보시도록 할 건데요. 지금 파란색이 매도고 빨간색이 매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매도는 아예 없어요. 지금 순매수만 있는데 매수가 있었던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은 만 오백오십 원 그리고 만 천팔백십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매수가 지금 이 구간에 좀 집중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면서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잡아놨다라는 건 결국에는 이 종목의 목표가를 위쪽으로 좀 크게 좀 해놨다라는 걸 이제 의미를 하고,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에서 이제 매도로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종목을 다시 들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한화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 이제 많은 가격대가 팔천삼십 원 이 밑에서부터 이제 물량을 좀 잡은 이후에 만 오백오십 원 그리고 만 천팔백십 원의 순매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더욱더 매수 수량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여기서 대량의 매수를 좀 했다라는 건 결국에는 목표가가 지금 이 위쪽에 있다라는 걸 지금 의미를 하고, 굉장히 좀 위쪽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좀 흔들어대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타난 상황 속에서 지금 이제 매도로 빠져나가지 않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끌어가려는 강력한 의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케이에프투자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 지금 많은 가격대가 지금 만 천팔백십 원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이제 꽉 쥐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물량을 대량으로 잡아놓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는 방향성을 계속적으로 위로 가져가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빠져나가지 않고 매수세를 더욱더 확대를 했다는 건 결국에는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끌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지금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를 보셔도 지금 모건스탠리 지금 밑에서 팔천삼십 원 이 구간에서는 이제 매도가 있었는데 지금 만 사백삼십 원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매수를 돌렸거든요. 특히 이제 만 천팔백십 원에 강력한 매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만 원에서부터 이제 만 이천 원 아래 이 구간에 엄청난 매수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수를 지금 잔뜩 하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위쪽으로 계속 끌어가려고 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상상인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만 오백오십 원에 강력한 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만 원대 위에서 지금 매수를 좀 강력하게 좀 해놨는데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해놓고 지금 이 구간 아래로 내려왔지만 매도로 빠져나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리고 유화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도는 아예 없는 상황이에요. 특히 만 구백 원에서부터 만 팔백십 원에 대량의 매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위쪽에서 물량을 잔뜩 잡아놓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이제 끌어가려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주가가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지금 전혀 흔들림이 없는 이런 움직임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특히 지금 이 구간에 지금 매수가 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아래로 주가가 내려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매도를 한 흔적들이 별로 보이지가 않거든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잡아놨다라면 결국에는 이들도 좀 수익이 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위쪽으로 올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여기서 지금 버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이제 빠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지금 절대 흔들리지 말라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물량 잘 붙으셔가지고 결국에는 세력들이 대성산업을 크게 끌어올려주는 흐름에 여러분들 지금 대성산업으로 결국에는 위쪽에서 최대치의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번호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